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고 재미있게 델라앤코인의 델라입니다. 지금 시간은요, 오후 5시를 넘어가고 있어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꼭 부탁드릴게요. 기사 하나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3시 57분, 그러니까 4시쯤에 나온 기사인데요. 비트코인 on-chain 장세 전환 신호, 비트코인 보유 비율, 기관 투자자들의 진입과 이체 움직임 등 여러 지표들이 장세 전환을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크립토퀀트 센티멘트 등 on-chain 분석 플랫폼들이 비트코인의 현재 가격과 비트코인 장기 보유 비율, 거래소 외부로의 이체 움직임 등에 근거해서 비트코인이 장세 전환 신호를 보이고 있다라고 오늘 발표했습니다. 앞서 2015년과 2019년 장기 비트코인 보유 월렛들이 높은 수치의 비트코인 보유율을 보일 당시에는 여지없이 비트코인은 반등했습니다. 이는 수요와 공급 그리고 가격에 따른 시장 심리를 나타낸 원리인데요. 코인 가격이 낮을 때 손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 많은 트레이더들이 코인 물량을 계속 보유하고 이에 따라서 대규모 매도세가 줄어들어 장세 전환이 이루어진다는 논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중요한 얘기가 있죠. 비트코인의 거래소 공급량 감소는 매도 위험이 완화되었다는 뜻이자 시장의 자신감이 찰 것이라는 신호이다. 어쨌든 전체적인 비트코인 시장에 대해서 이 흐름을 알고 계셔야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을 가지고 계시던 간에 대응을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 대한 정보는 꼭꼭 챙겨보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강달러 현상으로 인한 자산시장의 붕괴 속에서도 위험자산 비트코인이 준수한 방어세를 보이고 있다. 강달러에 따른 전세계 자산시장 붕괴 속에 많은 투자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현상이 있다. 위험자산의 최고봉으로 손꼽히던 비트코인의 안정적인 가격 방어 현상이다. 지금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9월 달까지 시장이 하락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중간중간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었고, 그리고 이제 10월에 들어서는 이전보다는 조금 더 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10월 달이 정말로 중요하다. 이거는 폴리곤 홀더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지금 코인을 하고 계시는 우리 투자자분들 모두가 명심을 해야 될 점입니다. 올해가 3개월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이 3개월 동안에 발빠른 정보와 호재, 그리고 일정을 정확하게 체크를 하시면서 부지런하게 체크를 하셔야 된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일정이 가득하죠. 오늘 10월 5일 수요일 정보 이렇게 일정들 가득 있고요. 그리고 10월 6일 목요일, 10월 7일 금요일 제가 저희 가족방에다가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는데 특히 중요한 부분들 제가 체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시간까지 체크하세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저와 함께 지금처럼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폴리곤 코인 지금 현재 1190원. 어제도 제가 영상을 찍었었는데 어제 제가 이 가격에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더 낮은 가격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원하시 보면서 차트 1045원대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 정도로 제가 폴리곤에 대해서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확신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타이밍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인지 단기적인 관점인지 다들 스타일이 다르시기 때문에 본인의 매매 스타일을 정확히 파악하셔서 제가 그에 알맞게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카톡방에 오셔서 폴리곤 가격 올려주시면요. 제가 그에 따른 대응 전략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오후 5시 30분에 이 비트코인 캐시를 시장가 매수하면서 16만 7천원에서 17만원, 10% 그리고 청산가, 익절가, 보유기간까지 다 지정해서 우리 가족방 여러분들에게 드렸어요. 중장기 종목에 대해서 매일매일 제가 브리핑을 해드리잖아요. 근데 중간중간에 제가 이렇게 단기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오후 5시 30분에 받은 종목을 제가 어제 밤 12시 14분에 매도 사인 드리면서 수익 가져가셨어요. 바로 수익 인증 이렇게 해주셨고요. 이렇게 수익 인증 해주시고 인사말도 남겨주셨어요. 우리 홀더 여러분들께서도 중장기 가지고 계시면서 단기 종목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 오셔서 단기에 대한 대응도 함께 가져가시면 됩니다. 카톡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장세 전환이 있을 시기이기 때문에 또 나갔다 반등했다 내려갔다 반복할 겁니다. 근데 그때마다 여러분 떨어질 때마다 너무 전전긍긍하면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종목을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하고 대응을 해야 할지 공부를 하셔야 돼요. 지금 세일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분명히 장세 전환이 있고 상승할 수 있는 종목과 상승을 해서 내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타이밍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거기에 내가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 카톡방 들어오셔서 부지런하게 이런 일정과 정보 꼭꼭 확인하셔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세요. 예를 들면은 제가 올려드리는 카톡방에 올려드리는 브리핑 자료 외에도 그리고 많은 분들과의 소통 외에도 이런 기사들, 그러니까 이런 정보가 있는 공식 사이트들 제가 링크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코린이 여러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사이트예요. 코인 용어가 이렇게 정리되어 있어요. 기사들 같은 거 보면은 노드가 뭘까 이렇게 누르시면 노드, 근거리 통신망 이러면서 간략하게 정보가 나옵니다. 또 기사에 보면 이런 토렌트가 뭐지? 누르면 개인 간의 파일 공유 프로그램으로 하나의 파일을 여러 조각으로 쪼개 프로그램 사용자끼리 인터넷상에서 직접 공유하는 프로그램이다. transaction도 많이 나오죠. transaction은 뭐냐? 노드를 통해 자신의 변경된 원장 기록을 전파하는 과정을 의미한다. 이런 식으로 코린이 여러분들을 위한 이런 용어 정리가 되어 있고요. 이러한 인사이트 기사까지 제가 주마다 올려드리고 있고요. 주마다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소식 원하시면 예를 들어 이런 리플에 관련한 소식 영어로 읽기 힘드신 분들은 이제 번역 버튼 누르셔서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또 읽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미국과 유럽에서 시작되어서 오는 정보들도 더 훨씬 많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이런 기사 확인하셔서 대응하시면 돼요. 지금도 보면은 차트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기사와 정보들 확인하셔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혼매하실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여기에다가 올려드리기 때문에 문자로 카톡방 혹은 링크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카톡방 링크 이런 공식 공지 사이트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코린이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유저 여러분들 이런 장 속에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쉽고 재미있게 매매하실 수 있게끔 제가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알겠지만 모두가 즐겁게 매매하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고요. 더 도움을 원하신다 하면은 여기 채팅창에다가 실시간으로 지금처럼 우리 지금 유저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글 남겨주고 계시는데 제가 매일매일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그냥 편안하게 비트코인 시장의 흐름을 안다 생각하시고 제 영상 꼬박꼬박 시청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폴리곤은 제가 좀 자주 올릴 것 같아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우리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